저 굿모닝입니다. 음식은 재료다. 여러분, 지금 제철 감자 이용해서 하여튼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감자전 다시 한번 올립니다. 감자채전. 그냥 요거 저 다이소에서 이천 원인가 천 원 하는데 여기에 지금 하면 됩니다. 요 굵은 채 또는 가는 채 가면 되는데 오늘은 어, 바빠서 아침이라서 굵은 채로 어, 했습니다. 그리고 프라이팬에 저는 바로 했는데 기름 붓고 약불로 해가지고 어, 그냥 프라이팬 위에서 이렇게 채를 썰어도 됩니다. 그리고 펴주기만 하면은 뭐 끝이나 다름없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딱 펴줬습니다. 펴주고 어, 저희 감자전의 가장 큰 특징은 어, 채로 어, 프라이팬에 바로 하면 되는데 제일 큰 특징, 감자 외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갑니다. 물론 소금 약간 더합니다. 지금 소금 약간 뿌립니다. 소금 약간 더하고 밀가루 뭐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감자만 하면 됩니다. 왜냐하면 아까 감자 그 채칼로 할 때 이 친구들이 어, 채에 쓸리면서 이 전분이 저끼리 알아서 붙거든요. 자, 그래서 약불로 마음 비우고 어, 기다리시면 되는데 바삭한 맛을 원하시면은 어, 천천히 마음을 완전 비우고 좀 빨리 드실 것 같으면 약간 중불로 해가지고 어, 드시면 됩니다. 자, 그리, 그리고 중간에 막간을 이용해서 이 마지막에 남았는 이 감자는 어, 가능하면 <laughs> 찌개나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거 아끼려고 하다가 잘못하면은 어, 채칼에 살찜 날라갑니다. 저는 그렇게 수십 년 동안 해도 무섭, 무서워서 이거는 거의 대부분 요 정도 나오면은 제가 찌개나 뭐 이런 데 넣습니다. 자, 여러분 노릇하게 이제 굽히게 있는데 제가 한 이 분 피, 피고 나서 한 이 분 만에 지금 제가 비비는 겁니다. 아, 맛있게 돼 있지. 일반적으로 바삭하게 드실 것 같으면은 어, 앞뒤 다 해서 한 십오 분 정도 하면 정말 바삭해집니다. 이거 드시면은 시중에 판매하는 그, 어, 감자채, 특히 저 냉동으로 하는 뭐 그런 것들은 정말 이제 맛없어서 못 드십니다. 자, 여러분 반대편도 지금 한 삼, 사 분 지났는데 비볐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상태에서 그냥 드셔도 되고 촉촉한 식감을 원하면은 좀 더 바삭한 걸 원하면은 다시 앞뒤로 제 생각에 한 이, 삼 분씩 더 하면 됩니다. 자, 영상 본다고 수고 많으셨고, 어, 제철 감자 맛있게 드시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그냥큰형님의 초간단 감자채전 끝!